일단 보통 드라이버를 쳤을 때 이 스피드가 나는 구간 자체는 다운스윙 시작 포인트예요. 다운스윙 시작 포인트에서 스피드를 확실하게 내고 그 뒤에는 내가 제어가 안 되는 구간입니다. 이 다운스윙 0.2, 3초 내에 스피드를 다 내야 되는데 보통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손을 당겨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손이 당겨지는 건 우리가 몸에 의해서 알아서 당겨질 거고 충분히 샤프트 탄성에 의해서 당겨질 겁니다. 그래서 손을 당기는 순간 여러분들의 스피드는 감속될 수밖에 없어요. 오히려 다운스윙 시작할 때 오른쪽 팔뚝을 펼쳐준다는 느낌으로 채를 이렇게 확 던질 겁니다. 오른 팔뚝을 펴야 되는데 오른쪽 손목을 피면 이건 캐스팅입니다. 그래서 오른쪽 팔뚝을 피는 거는 여러분들의 샤프트랑 내 몸 사이의 공간을 넓게 확보를 해야 스피드가 납니다. 근데 얘를 너무 좁게 당겨오다 보면 스피드 감속이 충분히 생길 수가 있어요. 자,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시작 때 당기는 게 아니라 좁히면 안 됩니다. 넓힌다는 느낌을 가지고 스윙을 해보세요.